랄랄랄랄랄 알랄랄랄랄 아득이. 음, 그래, 뭐 보고 싶었죠? 이거 보고 싶었슈? 이거 아니야? 뭐 보여줄까? 아, 여러분, 제가 드디어 만두 재우기 스킬을 터득했습니다.
오늘은 요즘 최근 들어서 세라를 한 삼십 분 정도씩 밖에 나와서 산책하고 있거든요. 요즘 또 육퇴를 한 이틀 연속으로 열 시 이후에 갑자기 푹 자더라고요. 뭐 중간에 한번 깨긴 하는데
자, 열 시부터 열 시까지 한 번만 깨고 나머지는 푹 자더라고. 그래서 아, 두 번이었어?
두 번, 두 번 정도 깼어요, 두 번.
그래서 육 대, 첫 육 대 기념. 그래서 제가 계속 참고 있었던 삼겹살을 먹고 싶어서 고기를 사러 가려고 합니다. 이거 안 물 거예요?
만두 좋아? 만두 졸리나 봐, 이제 조금.
응, 이거 물고자. 만두야, 이게 고기라는 곳이야. 고기야, 이게. 만두 자고 있지만 쪽 고깃집 들어갑니다. 아, 아니면 항정살? 아니다, 아니다, 삼겹살. 잘 수 있어요? 응? 입으로 백색 소음을 내면서 아래에서 위로 트름시켜주면서. 술 안 자는데?
삼겹살 오늘 못 먹겠네.
안 돼! 안 돼! <laughs> 그냥 삼겹살 못 먹은 일은 없고, 왜냐면, 왜냐면 세라가 요즘 삼 일 연속으로 평균 시간으로 잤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단 그것까지 생각할 필요가 없어. 세라는 잘 수 있어요. 세라 피곤해서 엄청 졸린데 못 자고 있는 거지.
일단 일 차는 성공. 자고 일어났다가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완전 들리는 이 깜빡한 세상 속에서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니, 마지막 수유하기 전에 씻는 날이어서 지금 씻고 기분 좋게. 아, 힘들다.
아이고 이뻐.
점점 무거워지면서 힘들어지고 있어.
라스트 댄스.
오늘의 마지막 수유. 이거 먹고 자는 거야. 과연 엄마는 오늘 퇴근으로 밥을 자 삼겹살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아니 삼 일 전도 계속 그래가지고 어, 삼겹살 먹어도 되겠다 해서
오늘 실패하면 내일 다시 지는 건가요?
준비해온 건데. 그렇게 되죠. 음, 이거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는다. 그래도 이렇게 잠도 길게 자주고 먹을 것도 많이 맛있게 먹어주고 참 고마워. 착한 애야. 그런 의미로 오늘 엄마 삼겹살 만두 낳으러 가는 아침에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거든 엄마. 거의 두 달 돼가는데 첫 삼겹살이야. 아, 뭐지? 응, 할게. 알았어. 다시, 다시 한 번 더 할게, 엄마가. 미안해. 자고 싶은데 엄마가 못 재워줬네. 생각보다 늦어져. 늦어졌어. 열한 시 아니야, 열한 시. 열한, 열두 시잖아, 거의. 열한 시 사십 분. 여기선 자는데, 내 품에서는 자는데, 내리면, 어, 이렇게.
달라고 내려놨는데.
아, 그래? 무시하고 내려놨더니 이러는데. 쟤 자고 있어. 저 보고 있을게.
오, 괜찮아. 오, 불들거린다. 아, 근데 내가 진짜 진심으로 재우려고 하다 보니까 허리가 나갔어.
괜찮아?
출산하기 전에 아, 태어날 것 같아 싶을 때 싶은 날 기억하지.
하고 싶었던 거.
내가 삼겹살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랬던 거. 그때 이후로 이제 그거 먹는 거 처음이야. 아, 너무 아파서 삼겹살 먹으러 갈래?
그러니까.
할 때 자기 말해줬는데 못 갈 것 같더라고.
아니 내가 가지 말자고 했지. 먹자고 했잖아 너.
아.
<laughs>
산후조리원 끝나고 집에 오고 나서 오십 일, 약 오십 일 동안 아, 빨리 육퇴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다. 만두가 없으니까 느낌이 이상해. 근데 뭔가 이 자리에 없는데 자꾸 만두 생각하지 않아? 만두가 짧으면 여덟 시간밖에 안 자잖아. 네 시간 먹고 네 시간 이렇게 자는데 그 여섯 시간, 네 시간?
아니 어디 여섯 시간 잤다며.
여기서 두 시간 빼고 네 시간을 잠은 못 잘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될 거야. 그래도 그 내 잠을 깎아서라도 먹고 싶지 않아.
잠을 늦게, 늦게 자야지 뭐. 소화시키고 자야지. 운동하고 자야지.
나 그냥 자려고 했는데.
자전거 타시고.
졸린데?
자전거 타고 주무셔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와, 아침에 탔는데 공복에다가 삼십 분 탔어요.
아야, 언제? 음, 잘 못 봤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육퇴니까
네, 맥주 한잔 마셔봐야지.
인정할게.
자, 앞접시 하나만 또 그냥 고기 넣어줄게.
겁나 부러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주, 저 육퇴. 위하여.
아이고, 아이씨, 이 조카 불편해. 아, 제대로. 근데 우리 만두가 처음에 우리가 바로 옆에 있지 않으면 못 잤잖아. 다른 방에 두면. 그게 진짜 아 큰일 났다 했는데 이제 성장을 했구만. 혼자도 잘 자는구만. 엄마는 너무 기특하고 뿌듯해. 맛있어? 어때? 육대하고 먹는 맥주는. <laughs> 장난 아니야? 나는 언제 먹냐? 괜찮아. 안 먹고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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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수록 나중에 한 입 먹었을 때 진짜 맛있어지는 거야. 만두를 위하여.
왜요?
자기는 육대, 첫 육대 하면 뭐 하고 싶었어? 이건 내가 하고 싶었던 거잖아.
난 치맥이었지.
축구 보면서 맥주? 치맥?
응. 딱 열두 시쯤에 축구까지 해주면 완벽한데. 나중에 자기랑 세라 재워놓고 나 혼자 하려고 이럴 때.
나 이제 귀 밝아져서 안 될걸?
자기 안 봐요. 어제 내가 새벽에 깨운 거 자기 뭐 기억 안 나지?
새벽에 나를 깨웠다고?
응. 세라가 모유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아가지고.
미안. 하나도 기억 안 나. 내가 뭔가 대답을 했어?
응.
뭐래?
응, 알았어라고 했어.
<laughs> 그러고 잤어? <laughs>
딱, 딱 유퇴하고 맥주 마시니까 뭔가 해방감이 곱하기 이야.
나는 내가 재우고 먹고 있다는 달성감.
응.
그래서 곱하기 해방감.
난 거기다가 곱하기 십. 근데
<laughs> 내가 좀 너무 그릇이 넓어진 것 같아. 애를 낳고 나서. 만두가 어떤 반응을 해도 짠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다. 그냥 노래 불러주고 놀아주고 너무 마사지 해주고 오늘 하루 내가 만두한테 최선을 다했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사진을 보다가 잠들 수 있어.
아, 근데 나는 백 일까지는 이런 걸 꿈도 못 꿀 줄 알았는데. 우리 만두가 좀 많이 착한 편인가?
양쪽으로 양극화가 심해. 짜증날 때 엄청 짜증나고 조용할 때 엄청 좋아하고.
음. 오십 일까지는 아예 패턴이 안 잡히고 자기가 잤다가 내가 잤다가 이렇게 하니까 쓰레기 버리고 가는 것도 일이었잖아.
음. 자기 안 먹었잖아. 내가.
그러니까 내가 계속 쌓아놨잖아.
나 진짜 힘들었어.
쌓아놓는데 계속 쌓여가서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왜 이렇게 바쁘지 했는데. 자기야, 내가 만두가 뭘 먹고 싶어 할 때는 나 새벽이라도 깨워 이랬잖아, 멋있게. 근데 못 일어나, 못 일어나는 게 지금.
물 뿌려줄게 얼굴에.
아, 그럼 아이스크림 이렇게 갖다 대줄래?
세라를 아니면 만두를 자기 귀에다 갖다 대놓고 나올게.
아이스크림 갖다 대주고 작은 거. 그건 있어. 내가 아무리 졸려도 자기가 만두를 갖고 오잖아? 만두, 엄마 만두 보세요 이러고 갖고 오면 좀 깨긴 해. 보고 싶어서. 침대에 들어가잖아?
어제 자기가 어제 자기 옆에 만두 데리고 갔어.
만두 보고 싶어서 만두 사진 보고 자거든. 진짜로?
자기야, 어제 내가 자기 잘 때 만두 옆에 데리고 간 거야.
진심?
그래.
캔맥주 같은 거 갖다 대줘, 그럼. 물 뿌리는 거는 좀 소파도 젖으니까. 그렇게 깨워줘.
<laughs> 왜 캔맥주인데 마시려고 딱 따고 마신 다음에 딱 따고 마신 다음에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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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어, 잘못 마셨다 이런 거 연기하려고.
뭐 음료 같은 것도 없잖아. 만두 진짜 잘 잔다. 많이 먹고 많이 자는 애는 뭐다? 예쁜 애. 우리 건주 엄청 예쁠 거야.
어떻게? 밥 어디?
아, 많이 먹고 많이 자는 애였나? 아닌데? 이거 뭐였지?
그 봐봐 한번.
많이 먹, 먹는 애였나? 그렇게 원하던 육대를 왜 벌써 보고 싶지?